이십이 년 마지막 주말입니다. 이십삼 년 새로운 한 해에는 복 최대한 땡겨보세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은 탑에 있습니다. 가보죠. 상품을 살펴보면은 경이 무기는 프로메테우스 렌즈입니다. 적을 공격하면은 공격할수록 주변의 적을 공격하는 범위가 커지고 한 명을 집중적으로 지질 때는 그 적은 소각 디버프를 받습니다. 소각 디버프를 받아도 안 쓰긴 하더라고요. 경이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헌터는 갈라노르입니다. 태양 궁극기 칼날 장전, 그러니까 칼날 뿌리는 궁극기를 사용할 때 맞춘 칼날의 수를 비례해 궁극기를 반절까지 채워주죠. 요즘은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스탯은 생존력이 십오, 지능이 십사로 총합 육십으로 등장했습니다. 타이탄은 파멸의 송곳니 경가입니다. 공허 하위 직업으로 근접 공격을 해 적을 처치하면은 궁극기를 회복하고 방패 궁극기를 사용한 상태에서 근접 공격으로 적을 잡으면은 방패 투척을, 방패 투척으로 적을 잡으면은 궁극기를 어느정도 회복시켜줍니다. 스탯은 지능이 이십일, 회복이 십팔, 기동성이 십이로 총합 육십이로 등장했습니다. 워록은 끔찍한 아함카라를 가져왔습니다. 신성폭탄 궁극기가 날아가고 있는 동안 얻어맞는 피해가 줄어들고 신성폭탄으로 적을 잡으면은 궁극기 에너지를 회복하죠. 스탯은 힘이 십육, 회복력이 십오, 지능이 십이, 생존력이 십일로 총합 육십삼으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전설 무기입니다. 리스트를 살펴보면은 물리활, 속삭이는 석판, 물리 핸드 캐논, 지독한 약속, 물리기관단총 탈출 속도, 태양융합소총 시간의 정점, 시공산탄총 프랙테티스트, 공허 중화기검 떨어지는 단두대, 태양파동소총 그림자 속 별을 가져왔습니다. 살펴볼만한 무기로는 탈출 속도가 거쳐가기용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범람으로 재장전을 뺏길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데 이 무기의 유일한 데미지 특성인 치명적인 무기가 있어서 그냥저냥 쓸만합니다. 쓰고 버리세요. 프랙테티스트도 거쳐가기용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완전 자동이 어중간하지만 이 정도면은 뭐 그냥저냥 쓸만해요. 거쳐가기용 그 이상은 못합니다. 전설 방어구를 살펴본다면은 이번에는 시뮬레이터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헌터는 머리랑 다리가 육십 스탯을 넘는데 머리가 생존력 파츠로 쓸만하고 근접 능력 빌드로 생각한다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타이탄은 모든 방어구가 육십 스탯 이상입니다. 스탯 분포도도 전부 좋은 편이죠. 총합 스탯이 딱 육십인 방어구도 있긴 한데 스탯 분포도가 좀 좋아가지고 거쳐가기용으로 전부 구매하셔서 사용하다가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록은 몸통을 제외한 나머지가 육십 스탯 이상입니다. 팔 방어구가 생존력 파츠로 쓸만하고 다리 방어구도 뭐 거쳐가기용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빛의 저편 경이로 넘어가면은 매해 다른 사거리 확보 장치를 가져왔습니다. 에임 어시스트가 너프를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시련의 장에서 가장 좋은 특성이라고 할 수 있죠. 기본 사거리가 낮긴 하지만 그래도 사거리 확보 장치가 퉁쳐줄 수 있어가지고 없으신 분들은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망자의 이야기는 정밀한 환불입니다.
피브이에서 무난한 특성이긴 하지만 치명적인 무기 쪽이 좀 더 추천받고 있긴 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오시리스의 시험으로 넘어가면은 이번 주는 개인전으로 진행이 되고 점수가 두 배입니다. 새해 마지막이라고 이런 걸 주는 것 같은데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맵은 영원에서 진행이 되고 무결점 장비는 기관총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새해, 좋은 파밍 되세요.